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 년도 이제 어, 거의 다 끝났는데요. 음, 아마 영상을 올릴 때쯤에는 아마 이천이십일 년이 돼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올해 정말 잘 쓴 아이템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어떤 거를 추천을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정말 그냥 제가 매일매일 정말 아침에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매일매일 쓰는 아이템들을 그냥 다 가지고 왔어요. 오늘의 컨텐츠에는 광고가 전혀 하나도 없고요. 사실 제가 좋아하는 물건은 정말 주구장창 써요. 계속해서 사용하는 재구매템들이 굉장히 많아요. 정말 제가 다 뭐 올리브영이나 쿠팡, 인터넷, 뭐 오프라인 등에서 직접 구매한 내돈내산 컨텐츠이니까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러면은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시작! 제일 먼저 제가 바르는 게 짜잔! <laughs> 아비노 바디로션인데요. 이게 진짜 지금 아비노 스킨 릴리프 모이스처라이징 로션인데 이게 광고로 받아서 쓰고 그 이후에 정말 실제로 구매해서 또 다시 재사용하는 제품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제가 찐으로 너무 좋아서 제가 또 구매를 이제 올리브영에서 <laughs> 샀고요. 정말 오죽 너무 좋으면 이걸 이렇게 잘라가지고 칼로 잘라서 이렇게 퍼가지고 쓰고 있어요. 사러 갈 시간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왜냐면 이게 펌핑을 하다 보면 안에 많이 남거든요. 이게 플라스틱 <laughs> 칼로 퍼가지고 진짜 저희 아주머니께서, 저희 일하신 아주머니께서 어, 저 태어났을 때부터 저희 집에서 일을 하셨는데 저가 이렇게 어떤 물건도 이렇게 아껴서 쓰는 건 진짜 처음 봤다고. 저 정말 처음이에요. 진짜 완전 공병템. 제가 왜냐면 완전 악건성이거든요. 이거 쓰다가 다른 걸 쓰니까 확실히 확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제가 대용량으로 그냥 쟁겨두고 정착해서 쓰려고 하고 있는 정착템. 이게 완전 찐 공병템입니다. 코로나가 심해짐에 따라서 사실 마스크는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필수템이 됐잖아요. 이제는 뭐 핸드폰 지갑만큼 꼭 무조건 챙기는 필수템이 돼버렸는데 제가 요새 마스크랑 더불어서 꼭 제 가방에 무조건 들고 다니는 필수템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 소독 티슈인데요. Sanitizing tissue라는 살균 물티슈예요. 이 티슈는 무엇보다 이제 식약처 허가 받았다는 사실도 저는 되게 믿음이 갔고, 한동안 이렇게 되게 알코올 swab 같은 거 조그만 거 뭐 레스토랑 가도 많이 주시고 이제 친구들끼리도 막 이거 이런 거 주면 진짜 찐친이라고 막 이랬었잖아요. 어, 알코올 swab을 쓰고 <laughs> 알코올 swab으로 제 손을 닦고 눈을 한번 비비고 진짜 지옥을 경험했거든요. 이, 이 티슈는 알코올 프리 성분이라서 유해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소독을 하면서도 어린 아이들도 진짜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이허브에서 일, 일 등 제품이더라고요. 출시하자마자 한 달 만에 육백만 개가 수출이 됐대요. 회사에는 그냥 대용량으로 아예 두고 있고요. 가방에는 이게 열다섯 개 들어있는데 이게 한 천 원인가? 세일해서 천 원인가 해요.
근데 이거를 그래서 가방에 자꾸 들고 다니는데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아니 코로나인데 남자는 어디서 만나고 소개팅은 어디서 하냐. 여러분 이제 이런 걸 들고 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여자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저랑 악수하실래요? <laughs> 이러면 그러면 이제 하이파이브 한번 해줄래요? 아니면 이렇게 닦아가지고 핸드폰 번호 좀 주실래요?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코로나 시대의 새로운 뉴노멀 연애 방식? 막 이러면서 어쨌든 이게 손 닿는 모든 곳에 이거를 쓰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남녀노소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우선 그럼 이제 회사에 도착을 하면 붓기, 붓기 관리를 먼저 해요. 초반 제 유튜브를 초반부터 구독하신 분들은 굉장히 아, 아실 거예요. 살을 한 지난 일 년 반에 거쳐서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뺐거든요. 붓기 관리도 정말 열심히 했어요. 붓기차는 공미차랑 미지음을 번갈아 가면서 먹는데 저의 또 다른 진짜 제 올해 제 인생 발견템 하나 붓기템 알려드릴게요. 짜잔! 기분 전환인데요. 에스엔에스 광고템에 현혹이 돼서 샀다가 어, 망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제가 그 율리하루라는 그 유튜버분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그분이 이거를 추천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또 약간 또 팔랑귀에 샀어요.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이거를 사실 이걸 딱 시켰을 때쯤에는 우연히 <laughs> 또 붓기차가 다 떨어졌을 때였어요. 근데 식이를 좀 놓았을 시절이었어요. 식단을 안 하고 막 친구들 만나서 술 먹고 막 이러니까 좀 약간 살이 정말 몸이 불고 있었어요. 근데 정말 거짓말 안 치고 몸이 불었는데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살이 빠졌다는 거예요. 근데 나한테 바뀐 거는 요거밖에 없거든요. 제가 봐도 얼굴이 너무 홀쭉한 거예요. 한방환이라고 그래서 되게 약간 부담감을 느끼고 약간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환의 사이즈가 음, 음. 이렇게 환의 사이즈가 굉장히 조그매요. 더 대박인 거는 사실 이거는 그냥 기분 전환이고 얘는 기분 전환 알파예요. 이거는 제가 다 먹었어요. 다 먹어서 지금 여기다가 양초 넣어놨는데 <laughs> 요- 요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이건가 그래요. 이건 더 좋아요. 전날 저녁 약속이 없었다 이러면 이거 먹고요. 술 약속이 있었다 아니면 중요한 약속이 있다 이러면 이걸 먹어요. 얼굴 분위기 많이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오죽하면 막 돌려깎기 했냐고 막 하는 사람도 있는데 작년 유튜브를 제가 봐도 많이 바뀌었는데 진짜 이건 붓기인 것 같아요. 붓기의 차이인데 정말 놀라워요. 이거 진짜 어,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무해라는 에어클리너예요. 공기청정수라는 건데 이거는 사실 저희 회사에서 쓰는 건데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대표님이 안 보시겠죠? <laughs> 특히 견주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드려요. 뿌려주면 유해물질도 없어지고 악취도 많이 잡아줘요. 진짜 안 좋은 거 약간 새집증후군 이런 이거 뿌리면 진짜 많이 그런 향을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강아지 안 키우시는 분들이 강아지 키우는 집에 가면 느끼는 그 특유의 냄새, 강아지 냄새 있잖아요. 그걸 싹 잡아줘요. 제 주변에 강아지 키우는 친구들은 진짜 이거 다 샀고요. 그리고 애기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왜냐면 매일매일 빨 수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도 불안하다 이럴 때 이거 뿌려주시면 진짜 좋을 거예요. 이게 호주에서 온 공기청정수로 만든 그런 거래요. 강아지한테 직접 뿌려도 될 정도로 너무너무 성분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강추, 강추드립니다. 추천드려요. 저의 아, 아침 하루는 정말 굉장히 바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아침에 붓기차를 <laughs> 먹고 그다음에 이걸 먹어줍니다. 제 인스타그램을 보신 분들은 대부분 익숙한 제품이실 거예요. 어, 철분제인데요. 되게 예쁘게 생겼죠. 어, 영국에서 유학하는 제 친구한테 추천을 받았어요. 몇 년 전부터 직구를 해서 먹었었는데 이게 올해인가? 한국에 정식 입점이 돼가지고 솔직히 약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철분제? 철분제 여자만 먹는 거 아니야? 어, 임신했을 때 먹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철분제는 남녀노소 꼭 먹어야 되는 필수 영양소래요. 정말 기운 떨어질 때 아, 고기 땡긴다 이러시잖아요. 그게 철분이 땡겨서 그렇대요. 사람이 꼭 필요한 에너지원 중 하나가 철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하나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철분이 다 채워진다고 해요. 사과 주스 먹는 맛, 플레인 맛이 있는데 그거는 진짜 맛이 없거든요, 솔직히. 저희 아버지도 약이랑 비타민 이런 거 절대 안 챙겨 드세요. 제가 그런 거 챙겨드려도 절대 안 드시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고 이거 하루에 몇 개까지 먹어도 되냐고 저희 할머니도 챙겨 드시고 온 가족의 건강을 챙겨드리면서 이게 맛도 있으니까 주변 분들이 기분 좋게 드시는 거예요. 매일매일 먹는 거니까 먹으면서 매일매일 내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좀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 아침에 약 먹다가 시간이 다 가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찐 추천! 제가 그때 다이어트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머리가 너무 많이 빠졌었어요. 머리를 묶었는데 여기가 댕그렁 없는 거예요. 그거 보고 진짜 저 너무 충격받았어요. 그래서 헉, 내가 다이어트를 너무 심하게 해서 진짜 탈모가 온 건가? 내가 아무리 살 빼고 예뻐져서 뭐 할 거야. 머리가 다 빠져가지고 대머리면은 너무 우울한 거예요. 근데 그 찰나에 제가 기분 전환을 들어가서 막 보다가 이 제품을 알게 됐어요. 흑자 전환이라는 제품인데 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솔직히 반신반의하면서 샀어요. 진짜 그냥 뭐라도 해보자. 정말 제 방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의 수가 많이 없어졌어요. 저희 집 아주머니께서도 인정하세요. 진짜 너 요즘은 머리가 많이 안 빠진다라고 하실 정도로 정말 머리가 많이 안 빠지고요. 저 며칠 전에 머리숱 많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제가, 제가 산 건데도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네. 더샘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일 점 이오 라이트 베이지입니다. 항상 저 다크서클이 진짜 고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다크서클 컨실러는 무조건 들고 다녀요. 하필이면 제가 원래 쓰던 바비브라운 컨실러 안 들고 나온 거예요. 컨실러를 안 바르고 내가 약속 장소로 가는 거는 제 상식에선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올리브영에 갔어요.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오늘 하루만 바르고 말 컨실러 하나 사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세일하는 거 그냥 아무거나 주워서 산 거예요. 제가 쓰던 거보다 훨씬 얇게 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만 발라도 커버가 완벽히 되더라고요. 제가 그 다음부터는 그냥 이거를 정착했어요. 제가 눈을 굉장히 많이 깜빡이는 편이라서 컨실러를 되게 많이 저 덧발라주는 편이거든요.
얘는 얇게 발려도 커버력이 있기 때문에 눈가 수정 화장을 그렇게 자주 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사실 단점은 있어요. 자꾸 새요. 네, 좀 이거는 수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정말 새는 거 말고는 아주 완벽한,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봤던 다크서클 컨실러 중에 정말 best of best. 샵 선생님들도 이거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추천드려보고 싶고요. 그 다음은 눈썹 추천 제품이에요. 와, 마스카라의 중요성이 진짜 크더라고요. 제 인생 마스카라를 찾았어요. 요거 그 메이블린 뉴욕의 하이퍼컬 파워픽스라는 마스카라인데 이게 정말 너무 예뻐요. 이미 너무 짱짱하게 해놓기는 해가지고 연장 효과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인형 속눈썹 브랜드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렇게 짙은 마스카라는 저는 무조건 번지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눈을 많이 깜빡이니까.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거는 너무 잘 아시죠? 이거 오죽 많이 썼으면 이렇게 막 이렇게 구겨졌겠어요. 제 인생템이에요. 어, 에뛰드하우스의 닥터 마스카라 픽서 롱래쉬. 저는 롱래쉬 써요. 이게 롱래쉬 해가지고 그냥 픽서뿐만 아니라 약간 섬유질 같은 게 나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열면 이런 게 나와요. 약간 연장이 돼요. 그리고 하루 종일 정말 안 번져요. 이거를 만난 이후로는 어떤 마스카라를 사도 문제없이 사거든요. 요 조합 진짜 완전 추천드려요. 이런 꿀조합은 처음 봤습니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이크업 아이템이죠. 그 율리하루님이 어, 제가 너무 오늘 고백을 고백을 하는 것 같아요. 율리하루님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율리하루님께서 구매하신 것 중에 진짜 너무 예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당장 들어가서 구경을 했는데 완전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셀레피트라는 회사인데 그 회사에서 어떤 그 톡신님이라는 유튜버 분이랑 같이 콜라보를 한 제품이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사실 이게 아마 뉴, 뉴 컬러일 거예요. 근데 이거랑 약간 흰색빛 도는 약간 겨울철에 더 잘 어울리는 약간 반짝이는 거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며칠 전에 아는 언니들 만나러 갈 때 바르고 갔다가 뺏겼어요. 그거 언니가 야 이거 뭐냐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뺏겼어요. 이게 약간 입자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서 약간 이게 어떻게 보면 데일리 할 때 쓸 수도 있고, 이거를 좀 발라볼게요. 어, 큰 거 넣었다. 어, 보이세요? 큰 거? 어, 너무 예쁜 것 같아. 솔직히 겨울에는 흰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언니 잘 쓰고 계시죠? 네. <laughs> 네, 아무튼 네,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제가 원래는 사실 조말론 브랜드를 고등학교, 대학교 때는 진짜 많이 뿌리다가 한동안 너무 많이 뿌려서 한동안 발길을 좀 줄였었어요. 근데 제가 어느 행사에 갔다가 요만한 샘플을 선물을 받았었어요. Nectarine Blossom and Honey Cologne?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끝까지 다 썼는데요. 겨울에 뿌리기에는 조금 가벼운 감이 있는데 봄, 여름에 너무 잘 뿌리고 다녀가지고 이렇게 진짜 공병을 간직할 정도로 진짜 너무 좋다라고 생각한 향수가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래서 조말론 보시면 한번 꼭 시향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제가 디퓨저도 제가 저는 강아지를 키우기 때문에 디퓨저랑 캔들을 잘 피우지는 않아요. 작년, 재작년인가 그 코엑스몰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가끔, 정말 가끔 어, 꽃시장을 가면은 그 꽃시장 들어갔을 때 냄새가 너무 좋아요. 꽃을 딱 이렇게 fresh cut 딱 했을 때, 딱 꽃을 딱 잘랐을 때 나는 그 fresh한 향이 너무 좋은데 코엑스를 걸어가고 있는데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주변에 꽃집이 있나 이렇게 봤는데 꽃집이 없어요. 그래서 보니까 그 팝업 같은 데서 디퓨저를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하고 제가 사무실에 뒀는데 정말 사무실에 오시는 분마다 여기 향 너무 좋다고 이거 뭐냐고 다 물어보시는 거예요. 초마루의 플라워마켓이라는 향이거든요. 근데 향 정말 너무 좋아요. 진짜 정말 그냥 맡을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고요. 저는 제 몸에 뿌리는 거는 약간 플로럴하고 그런 걸 달달하고 플로럴한 걸 좋아하는데 제가 있는 공간에 뿌리는 거는 약간 좀 상쾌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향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이 향 한번 시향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솔직히 말해 무엇해. 이거는 제가 매일매일 추천해드려가지고 이건 이제 말하기 입 아픈 아이템이죠. 아리얼 클렌징 티슈인데요. 그냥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좋고 화장을 하는 것도 싫어하지만 사실 화장을 지우는 게 싫어서 화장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뭐 때문에 이제 클렌징 티슈를 쓰지 말라고 저한테 걱정을 하시는지 진짜 저도 너무 잘 아는데 그래도 저는 너무 귀찮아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는 클렌징 티슈를 진짜 그냥 아무거나 썼어요. 저도 이제 조금 나이가 들고 하니까 그래도 성분 좋은 클렌징 티슈를 쓰자. 그리고 이게 정말 자극이 너무 적어요. 클렌징 티슈로만 지우고 화장품 바르고 자더라도 이렇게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데는 정말 저는 이 클렌징 티슈의 공이 정말 크다고 생각해요. 진짜 이건 내가 너무 많이 말해가지고 이제는 약간 지겨울 것 같은데 어, 올해 어, 얘네는 진짜 뺄 수 없는 아이들 아닐까. 그냥 거의 맨날 내가 쓰고 섭취하는 애들 아닐까 싶어요. 네. 짜잔. 그립톡, 그립톡인데요. 사람들이 다 하는 거는 안 하고 싶은 그 요상한 성격이 있어요. 그리고 저게 편한가? 왜 맨날 사람들이 이러고 있지? 어쩌다가 <laughs> 인스타그램 서핑을 하다가 이렇게 보석 모양의 그립톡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제 삶의 질이 완전 수직 상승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구나. 내 생각을 고집하지 말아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그립톡은 어, 제가 몰랐던 신세계였고, 그립톡을 정말 아직도 안 써보신 분이 있다라면 정말 한 번쯤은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저의 생활 꿀템은 미니 청소기인데요. 아, 이 미니 청소기도 진짜 제 삶의 질을 완전 올려줬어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사실 다른 브랜드 거 이렇게 광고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거는 머리카락을 그렇게 잘 흡수하진 못해요. 근데 얘는 얘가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 얘가 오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잘 빨아들이고 흡수력도 너무 좋고요. 가볍고 방이 되게 금방 깨끗해져요. 바로바로 보이는 것들을 치울 수 있으니까 자잘자잘한 이런 떨어질 것들이 생겼을 때 이게 있으니까 별로 걱정을 안 해도 되고, 머리카락도 그냥 한꺼번에 이거를, 이걸로 그냥 바닥을 쓱 훔치면은 금방 다 없앨 수 있어가지고 정말 머리카락 많이 빠지시는 분들 이거 진짜 필수템인 것 같아요. 저의 이제 다이어트템 몇 개만 딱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시죠? 이거 제가 옛날부터 너무너무너무너무 추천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십오 킬로그램를 빼는데 저의 일 등 공신인 아이템입니다. 식욕을 잡는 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기초대사량을 높이고 체내의 노폐물을 빼는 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 공비환을 먹고 나서 그런 뭐 가슴 떨림, 뭐 불안함 이런 그러니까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그런, 어, 부작용도 전혀 없었고, 이걸 먹고 그 삼시세끼를 먹, 먹은 날과 안 먹고 삼시세끼를 먹은 날, 그 다음날 공복 몸무게 차이가 확실히 달라요. 주의점이 하나 있다면 저는 절대 이걸 공복에 먹지 않아요. 공복에 먹으면 정말 너무 울렁거려요. 그리고 제가 이거 정말 좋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저는 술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정말 술이 살이 찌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다른 다이어트 약을 제가 복용을 했을 때는 그 약을 복용을 하고 술을 마시면 그 약의 효과가 아예 떨어져서 그냥 술이 그걸 이겼었거든요. 진짜 제, 저 아는 언니가 엄청 놀란 게 제가 진짜 미친 안주바를 자랑하는 사람이에요. 술은 들어가는데 안주를 안 먹고 싶은 거예요. 이걸 먹, 먹고 있는데. 저처럼 애주가이신 분들은 또 이거 한번 드셔보시는 게 제가 진짜 추천드릴게요. 다이어트식을 진짜 안 좋아하는데 전 다이어트 쉐이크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한 끼 대용식으로 뭐 먹는 다이어트 쉐이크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해요. 똑같거든요, 내가 보기에는. 다 똑같은데 그냥 맛만, 색깔만 달라. 초코맛, 딸기맛, 바나나맛 내려고 약간 달달한 맛을 뭐 어떻게 첨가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난 그거 먹고 식욕도, 식욕 돋아가지고 딴 거 더 먹었어요. 제가 유일하게 추천을 진짜 자신 있게 해드릴 수 있는 거 딱 한 제품이 이거예요. 두잇. 이거 혹시 아시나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거를 왜 샀냐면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샀어요. 패키지 예쁜 거는 좀 제가 다 무조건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시중에 나와 있는 다이어트 시리얼에 이미 너무 많이 속아 있었거든요. 건더기 막 씹는 맛 하나도 없는 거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두 스쿱을 먹으라는 거예요. 아, 무슨 두 스쿱 누구 코에 붙여 이랬는데 두 스쿱 넣고 우유를 붓고 먹었는데 은근히 배가 부른 거예요. 왜냐 이게 씹으니까. 확실히 그 아만다 사이프라이드가 연예가 중계에서 그 오징어 다이어트 한다 그랬잖아요. 진짜 사람이 씹, 씹는 맛이 있어야 되고 오래오래 씹을수록 금방 포만감이 느껴져서 많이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초코맛을 더 좋아하고요. 디핀다츠 그 구슬 아이스크림의 초코바나나 맛이에요. 초코에다가는 저지방 우유를 타서 드시는 게 맛있고요. 딸기에는 그냥 일반 우유를 타서 드시는 게 맛있는데 다이어트 할 때 약간 단 거를 못 먹잖아요. 근데 나 단 거 못 먹으면 짜증나잖아요. 하루에 한 끼 정도는 단 걸 먹어야 되는데 그럴 때 이거 먹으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먹으면 살 빠져 이런 말도 안 되는 솔직히 그런 광고하는 다이어트 음식들보다는 솔직히 차라리 이렇게 그냥 맛있게 먹으면서 딱 조절할 수 있게 해주는 다이어트 음식이 좋아요. 오히려 솔직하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 씹었던 것들이 다 프로틴 바라서 어, 진짜 쉐이크 한 잔 먹는 것보단 저는 이걸 선택할 것 같아요. 이거는 너무 추천드려요. 다리 관리하는 법 많이 물어보셨잖아요. 사실 저는 다리 관리하는 법은 많이 안 걷고 많이 운동을 안 했어요. 근데 재작년 패션위크 때 <laughs> 그 포토월 사진을 보고 제가 진짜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물론 기사 사진이라고 해도 너무 다리가 뚱뚱하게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충격을 받았는데 피티쌤이 있어요. 제 피티쌤이 제 중학교 친구인데 제 피티쌤인데 일 년에 한 번 보는데 술 먹을 때 봐요. <laughs> 제가 맨날 살쪘다고 징징대는 카톡을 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가 음 운동 나오고 이러면서 이거를 보내줬어요. 유명한 거죠. 요가링인가 이렇다던데 저는 이걸 그냥 종아리에만 꼈었는데 제가 이게 왜 삶의 수직 상승 아이템이냐면 이게 정말 만능이더라고요. 다리에만 끼는 건 줄 알았는데 제가 요새 허리랑 목 너무 아프다 그랬잖아요. 이거 허리에도 끼면 너무 좋고 목에도 끼면 너무 좋고 저는 이거 진짜 다리 퉁퉁 부은 날 이거 끼면은 진짜 효과가 좋아서 다리 관리하고 온몸에 림프절이나 이런 부종 빼는 데 도움 되실 거예요. 네, 지금까지 저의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준 아이템들을 이렇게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어떠셨을까요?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참 버텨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참 많은 분이 힘들었을 한 해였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끝까지 달려온 내 자신에게 수고했다라고 했으면 좋겠고요. 정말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더 기분 좋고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laughs> 많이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세린스가 <laughs> 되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정말 좋은 일들만 있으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정말 하루빨리 모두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올 한해 수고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